일. 이천이십육 년 운세의 핵심 에너지 구조 분석 비에스 천구백육십오 년 을사년생, 푸른 뱀띠의 분들에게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 운세를 심층적으로 분석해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천구백육십오 년생에게 한국 나이로 육십이 세가 되는 해이며 제이의 인생을 활짝 열어줄 에너지가 폭발하는 매우 특별하고 활동적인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을사년생은 사주 원국에 을목, 음의 나무과 사화, 불의 기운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천이십육 년의 병오년 기운, 즉 병화, 양의 불화, 오화, 불가 들어오면서 강력한 화학작용이 일어납니다. 첫째, 천간의 과의 만남은 상관의 발현입니다. 을목에게 병화는 상관의 기운을 의미하며 이는 통제나 규율을 거부하고 자유로운 표현, 창의력, 숨겨온 재능의 발산을 나타냅니다. 육십 대 초반인 을사년생에게는 그동안 쌓아온 지혜와 노하우를 사회에 드러내고 새로운 취미나 직업 혹은 사회봉사활동을 통해 자신을 재창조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 기운은 고정된 조직보다는 자율성과 전문성이 보장되는 분야에서 더욱 빛을 발하며 명예와 사회적 인정을 받는 핵심 동력이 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에는 을사년생이 오랫동안 마음에 품어왔던 창작 활동이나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실행으로 옮기기에 가장 좋은 운기이며 이 시기에 발간되는 저서, 강의, 작품 등은 큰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회적 네트워킹을 확장하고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는 기회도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둘째, 지지의 와의 만남은 화기운의 극대화입니다. 뱀과 말은 모두 뜨거운 불의 기운이며 이천이십육 년은 하늘과 땅 모두 불로 이루어진 병오년이므로 을사년생은 에너지가 평소보다 삼십사 배 이상 증폭되는 한 해를 보내게 됩니다. 이 강력한 화기운은 사회적인 명예와 주목, 왕성한 활동력을 의미하며 잠재된 모든 역량을 쏟아붓게 만듭니다. 주변의 시선이 집중되고 당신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큰 영향력을 가지게 됩니다. 이는 곧 사회적인 리더십이 강화됨을 뜻하며 공식적인 자리나 모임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강력한 활동성은 재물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활동하는 만큼 수입이 발생하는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은 천구백육십오 년생에게 화려하게 자신의 능력을 펼치고 사회적 인정을 받는 해가 될 것입니다. 다만 불이 너무 강해지면 과열과 충돌을 낳고 재물을 지키는 데 소홀해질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 을사년생의 이천이십육 년 월별 세부 운세 초심화 변화. 을사년생의 기본 운세에 병오년의 기운이 얹어질 때 태어난 월별로 그 작용이 다르게 나타나며 운세를 활용하는 전략 역시 달라집니다.
파트 일. 봄에 태어난 뱀 양력 이월 사월 마이너스 목 기운 강세. 봄의 목 기운이 의 기운을 만나면 목생화가 더욱 왕성해집니다. 에너지가 끊임없이 생산되므로 활력과 창의력이 넘치며 스스로 움직여 기회를 만드는 해입니다. 일. 일월생 무인월. 일월생은 월주가 무인입니다. 상관의 재능 발현과 관성 조직 규율의 충돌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새로운 사업이나 단체 활동을 시작하려 하지만 과거의 방식이나 관습에 얽매일 수 있습니다. 육십이 세로서 새로운 분야에 뛰어들 때는 과거의 명예나 지위를 내려놓고 유연하게 배우는 자세가 성공의 핵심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명예는 따르나 규율에 대한 저항심이 커질 수 있어 주변 동료나 후배와의 협력을 최우선으로 해야 갈등을 피하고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위한 투자는 철저한 계획과 재정 전문가의 검토를 거쳐야 하며 공익적인 활동이나 멘토링을 통해 사회적 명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이월생 기묘월. 이월생은 월주가 기묘입니다. 예술적 감각과 창의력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이월생 특유의 섬세함과 의 화려함이 합쳐져 취미나 예술 활동 또는 전문 기술, 교육 분야에서 큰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배운 기술이나 지식은 평생의 재산이 되며 문화예술 분야에서의 사회 참여나 봉사활동이 큰 보람을 가져옵니다. 목기운이 강해지면서 대인관계도 원활해지고 인덕이 생겨나지만 금전적인 이득보다는 명예와 자기만족, 사회적 영향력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정신 건강과 장기적인 운세에 좋습니다. 재물은 활동에 따라 자연스레 따라오니 조급해하지 않아도 되며 지적재산권이나 저작권 관련 일에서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삼. 삼월생 경진월. 삼월생은 월주가 경진입니다. 강한 책임감 속에 화려한 상관이 들어와 갈등과 발전이 공존합니다. 변화하고 싶은 욕구는 크지만 토 기운이 강해 안정적인 것을 고수하려는 경향이 충돌합니다. 새로운 분야에 도전할 때는 주변 가족이나 믿을 만한 조력자와 충분히 상의하여 안정성을 확보한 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독단적인 결정은 금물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부동산이나 자산관리 분야에서 새로운 정보나 기회가 들어올 수 있으나 너무 성급하게 투자하지 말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건강 면에서는 위장이나 소화기 계통 관리가 필요하며 규칙적인 식습관과 가벼운 산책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안정적인 기반 위에 창의성을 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파트 이. 여름에 태어난 뱀 양력 오월 칠월 마이너스 화 기운 극강. 여름의 기운이 의 기운과 합쳐지면 불 기운이 압도적이 됩니다. 활동성과 명예는 최고조이나 과열로 인한 위험이 따르므로 급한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사. 사월생 신사월 사월생은 월주가 신사입니다. 화가 겹치고 까지 들어와 화 기운이 폭발합니다. 사회적으로 가장 크게 주목받고 명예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건 활동이나 공익적인 일에서 빛을 발하며 특히 기존에 해오던 일의 결실을 맺기 좋습니다. 그러나 에너지가 너무 강해 건강, 심장, 혈압, 순환기에 무리가 오거나 감정 조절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휴식을 병행하는 것이 성공의 전제 조건이며 급한 성격으로 인한 인간관계에서의 마찰을 주의하고 언행의 신중함을 두 배로 높여야 합니다. 여름철 더위와 탈진을 특히 조심해야 하며 정신적인 안정을 위한 명상 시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오. 오월생 임오월 오월생은 월주가 임오입니다. 물과 불의 대립 속에 강한 불이 추가되어 활동과 심리의 기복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에너지는 넘쳐나지만 그 에너지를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분산된 에너지를 한 가지 목표에 집중시키는 것이 중요하며 일의 우선순위를 명확히 설정해야 합니다. 감정적인 충동을 경계하고 새로운 도전을 할 때는 전문가의 조언을 반드시 구해야 합니다. 특히 이성 문제나 가정 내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매사의 언행을 신중하게 하고 가족 간의 소통을 늘려야 합니다. 평소보다 물의 기운을 보충하는 활동, 수영, 온천이 이롭습니다. 주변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도록 정신적 중심을 잡아야 하며 신뢰할 수 있는 멘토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 유월생 계미월 유월생은 월주가 계미입니다. 토기운이 강하여 넘치는 불기운을 어느 정도 흡수해주는 완충 역할을 합니다. 의 열정적인 에너지를 바탕으로 꾸준히 해오던 일의 성과를 인정받고 마무리 짓기 좋은 해입니다. 대기만 성형인 유월생은 이 시기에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기보다는 기존의 실력을 다져 명예를 얻는 것이 이롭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부드럽게 유지하면 운이 더욱 상승하며 특히 하반기에 재물적인 안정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투자처에 관심을 가지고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기에 좋으며 문서 계약 시 꼼꼼함이 필요합니다. 신뢰를 바탕으로 한 협력이 재물운을 높입니다. 파트 삼. 가을에 태어난 뱀 양력 팔월 시월 마이너스 금 기운 강세. 가을의 금 기운은 재물과 이성적인 판단을 의미합니다. 의의 기운이 을 단련시켜 금전적 성과나 실질적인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칠. 칠월생 갑신월 칠월생은 월주가 갑신입니다.
역마의 기운 속에 상관의 활동성이 더해져 매우 바쁘고 활동적인 한 해를 보냅니다. 잦은 이동과 출장, 새로운 환경에서의 도전이 따릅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일이나 역마를 활용하는 직업에서 큰 성과가 있습니다. 다만 강한 활동성으로 인해 인신사 삼형살 기운이 동할 수 있으니 안전사고나 건강 악화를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활동 반경을 넓히되 몸의 컨디션을 수시로 체크하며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중요한 결정은 여행지나 이동 중에 내리기보다 차분히 앉아서 정리한 후 진행해야 하며 주변의 시기나 구설수에 휘말리지 않도록 언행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팔. 팔월생 을유월 팔월생은 월주가 을유입니다. 예리한 감각과 화려한 표현이 결합하여 전문 분야에서 실력과 명성을 동시에 얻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기술이나 지식이 이 시기에 재물로 연결됩니다. 재물운이 좋으니 투자에도 관심이 가겠지만 급격한 투자는 피하고 안정적인 자산 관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성적인 판단력을 유지하고 특히 문서나 계약 관계에 있어서는 꼼꼼함을 잃지 않아야 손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금 기운을 활용하여 세무, 회계, 자산 정리 등 실속을 챙기기에 좋은 해이며 전문성을 인정받는 강의나 저술 활동에 힘쓰면 좋습니다. 재물과 명예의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 구월생 병술월 구월생은 월주가 병술입니다. 월주에도 가있어 과 기운이 겹칩니다. 명예와 활동력이 최고조에 달하며 주변의 협력과 도움을 받아 큰 일을 추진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이고 솔직한 성격이 운을 좋게 만들고 대인관계에서 인기를 누립니다. 다만 너무 많은 일에 욕심을 내거나 감정적으로 일을 처리하면 건강과 재물 모두 손상될 수 있으니 선택과 집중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이 가장 잘하는 분야에만 힘을 쏟고 주변의 시기와 질투를 피하기 위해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을철 건강관리와 충분한 수면이 필요하며 특히 하반기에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파트 사. 겨울에 태어난 뱀 양력 십일월 일월 마이너스 수 기운 강세. 겨울의 수 기운은 지혜와 깊은 사고를 의미합니다. 의 기운이 수 기운을 적절히 제어하여 지적인 활동이나 학문적 성과가 빛을 발하며 정신적인 안정 속에서 활동력을 얻습니다. 십. 시월생 정해월 시월생은 월주가 정해입니다. 수 기운이 강하여 넘치는 불 기운을 조절해줍니다. 지혜와 통찰력을 바탕으로 문서나 계약, 학문적 연구에서 큰 성과를 얻습니다. 새로운 자격증이나 공부를 시작하기에 최적의 시기이며 주변으로부터 지적인 능력으로 인정받습니다. 다만 지나친 완벽주의나 예민함이 정신적인 피로를 유발할 수 있으니 때로는 결과를 내려놓고 과정 자체를 즐기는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명상이나 독서 등 내면을 다지는 활동이 운세 상승에 큰 도움이 되며 가족이나 자녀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멘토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의 오해를 푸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십일. 십일월생 무자월 십일월생은 월주가 무자입니다. 재물에 대한 집착과 지혜 속에 활동성이 더해집니다. 재물에 대한 야심이 현실적인 활동으로 이어져 가시적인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공직이나 조직 관리직에 있는 분들은 능력을 인정받아 명예가 상승합니다. 그러나 재물에 대한 지나친 욕심은 오히려 운을 막을 수 있으니 이익보다는 명예와 덕을 쌓는 데 집중하면 재물은 자연히 따라옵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는 자신의 주장을 너무 강하게 내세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여름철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하며 자금 운용의 흐름을 항상 체크해야 합니다. 신뢰를 바탕으로 한 장기 투자가 이롭습니다. 십이. 십이월생 기축월 십이월생은 월주가 기축입니다. 강한 토 기운이 기운을 설기 에너지 소모시키면서 묵묵하고 꾸준한 노력이 빛을 발합니다. 대규모 프로젝트나 장기적인 목표를 마무리 짓기에 좋습니다. 육십이 세의 나이에 새로운 시작보다는 지금까지 해온 일의 결실을 맺고 안정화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지나친 보수성을 버리고 새로운 정보나 기술을 받아들이는 유연함이 필요하며 특히 만년의 건강을 위한 기초 체력 관리에 힘써야 합니다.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운세가 더욱 안정되며 꾸준함이 보상을 가져다주는 해입니다. 재물은 안정적인 형태로 들어옵니다. 삼. 을사년생이 이천이십육 년에 반드시 명심해야 할 심화 행동 전략. 이천이십육 년은 을사년생에게 십 년 중 가장 강력한 활동성과 명예를 가져다줄 해입니다. 하지만 과유불급을 항상 염두에 두고 다음 세 가지 핵심 전략과 분기별 지침을 중심으로 삶을 운영해야 합니다. 일. 건강관리 및 에너지 배분 전략 불의 과열 방지. 을사년생의 몸엔 기운이 압도적으로 강해지므로 심장, 혈압, 눈, 혈액순환 계통에 무리가 오기 쉽습니다. 과도한 업무나 활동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곧장 건강 악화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주 삼 회 이상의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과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수이며 특히 오후 늦은 시간 이후의 격렬한 활동은 자제하고 명상이나 독서 등 차분한 활동으로 에너지를 관리해야 합니다. 일과 휴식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이천이십육 년 성공의 제일 원칙이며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불균형을 미리 잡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취미 활동 시간을 확보하고 화 기운을 누를 수 있는 검은색 계열의 옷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 대인관계 및 소통 전략 상관의 충돌 예방. 상관의 기운은 자신의 재능을 표현하는 데는 최고지만 때로는 독단적인 언행이나 과한 자기주장으로 비춰져 주변과 마찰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가정 내에서는 배우자나 자녀의 의견을 존중하고 먼저 경청하는 자세를 취할 때 갈등을 피할 수 있습니다. 육십 대의 지혜와 연륜을 바탕으로 따뜻한 조언과 격려를 베풀 때 명예가 더욱 단단해집니다. 타인을 가르치려는 태도보다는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유리하며 구설수에 휘말리지 않도록 사적인 이야기는 자제해야 합니다. 새로운 모임이나 단체에 참여할 때는 겸손한 태도가 중요하며 계약이나 문서 작성 시에는 내용을 반드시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삼. 재물 투자 및 관리 전략 안정성 확보. 활동성이 증가하면서 투자나 재물 운용에 대한 자신감이 커지지만 은 에너지가 너무 뜨거워 충동적인 투기나 투자를 유발할 위험이 높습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벤처 투자보다는 자신의 전문성을 활용한 활동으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큰 돈을 움직일 때는 신중함을 최우선으로 두고 특히 도박성이 있는 투자는 절대 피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자산 관리와 현금 유동성 확보가 중요하며 급격한 투자가 아닌 꾸준하고 장기적인 재물 불리기에 집중해야 합니다. 상반기의 급격한 흐름보다는 하반기의 안정적인 결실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현명하며 문서 계약 시 법률 전문가의 검토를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이 시기에 들어오는 재물은 자신이 가진 기술이나 지식에서 비롯되는 것이 가장 길합니다. 사. 이천이십육 년 분기별 행동 지침 세부 운용. 일. 일 분기 봄 양력 이월 사월 계획 및 준비의 시기. 운세 흐름 기운이 강화되어 아이디어와 계획이 넘쳐납니다. 활동을 위한 기반을 다지기 좋습니다. 행동 지침 성급하게 일을 벌이기보다는 계획의 구체화, 학습, 자격증 취득 등 내실을 다져야 합니다. 건강검진을 받고 올해의 활동 목표와 예산을 명확히 설정하십시오. 인간관계에서는 새로운 인연을 맺는 데 집중하십시오. 이. 이 분기 여름 양력 오월 칠월 활동 개시 및 명예 상승기. 운세 흐름 기운이 최고조에 달하여 활동력이 폭발하고 주변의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행동 지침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고 자신의 전문성을 드러낼 수 있는 강의, 발표, 공식적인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십시오. 명예가 상승하는 시기이므로 성과를 겸손하게 인정받되 과로와 심장 건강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이때의 재물운은 주로 명예를 통해 따라옵니다. 삼. 삼 분기 가을 양력 팔월 시월 결실 점검 및 재물 안정기. 운세 흐름 기운이 들어와 활동에 대한 실질적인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냉철한 판단력이 회복됩니다.
행동 지침 상반기의 활동을 결산하고 재정 상태를 점검하십시오. 새로운 투자를 하기보다는 기존 자산을 안정화하고 문서 계약을 통해 실질적인 재물을 확보해야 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오해나 시기, 질투가 생길 수 있으니 감정적인 마찰을 피하고 이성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사 분기 겨울 양력 십일월 일월 마무리 및 휴식, 장기 계획 수립. 운세 흐름수 기운이 강해져 활동이 다소 주춤하고 깊은 사색에 빠집니다. 내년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행동 지침 한 해의 성과를 돌아보고 차분히 휴식을 취하십시오. 내년 이천이십칠 년의 장기적인 계획을 수립하고 지적 탐구를 위해 독서나 학문 활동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과의 시간을 충분히 보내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 재물을 단단히 지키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